와, 너무 멋있습니다, 목사님. <laughs> 와, 이게 양고기예요?
양고기는 이거.
아, 그럼 그거는요? 왜?
이건 돼지고기.
아, 그렇군요.
이건 양고기 살.
손수 이렇게 다 구우시고 막 사랑이 듬뿍 정성이 듬뿍 담겨진 것 같습니다.
예. 이걸 훈제 같이 구워야 되기 때문에 불에서 1차적으로 이렇게 겉만 태우고 그리고 불 없는 데 쪽으로 이렇게 가요.
네. 네. 네.
불은 여기만 있잖아요.
네.
이쪽은 없잖아요.
아, 그렇군요.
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겉은 됐는데 속은 안 익었거든요.
네. 예.
이걸 이제 닫아놓으면 그 열기로 훈제처럼 속이 익는 거예요.
그래서 고루고루 네. 와. 네, 그렇군요.
그래야 그 겉바 속 촉촉이라고 하나 그 뭐라고 해요 그걸?
아. 네.
예?
<laughs> 안팎.
예?
<laughs> 그러니까 한인교회, 예, 메릴랜드 한인교회 최영 목사님께서 이게 바베큐를 손수 구우시는데요.
예. 예.
정말 전문가답습니다, 목사님.
예.
<laughs> 또 특별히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긴 이런 바베큐 굽는 모습을 보면서 감동됩니다.
예.
<laughs> 할렐루야.
예.
목사님 아주 성도들 먹이시기에 네, 너무나 고맙습니다, 목사님.
예, 오늘 맛있게 드십시다. 예. 예.
할렐루야.
예.